마스터 크로노스를 잡으면서 토비와 슬레인을 파밍하고 있습니다. 맵 왼쪽에서 잠수 타고 계시던 분인데 갑자기 저한테 오시더니 표창을 주시더라고요. 저는 육성 컨셉 때문에 훈지를 안 받고 키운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되게 감사했습니다. 사실 사냥하는데 누가 와서 안 가고 있으면 괜히 혼자 이거 표창 안 좋은 거 보고 겹사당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는데 어, 이분은 표창 안 좋은 걸 보고 표창을 주시네요. 레벨 사십육이 되었습니다. 이제 헤이가 이속이 백삼십이고 신발에 이속 팔이 붙어 있어서 타월 없이도 이속이 백사십입니다. 그래서 이제 가운을 입어도 되는데 제가 전민 백 퍼센트를 미리 안 사놔서 빅토리아까지 다시 가야 됩니다. 근데 빅토리아까지 가서 주문서만 사오기는 좀 억울해서 간 김에 이카루스 망토 퀘스트도 깨주고 올 예정입니다. 바로 이카루스의 망토 퀘스트를 진행해줬습니다. 제가 유튜브 첫 영상에서 아이템을 다른 사람한테 안 사고 키우면 생기는 단점을 몇 가지 말씀드렸었는데 그거 외에도 소소한 단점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이카루스 망토 같은 아이템인데 보통의 경우에는 아이템을 사지 못하더라도 제가 시간만 투자하면 어떻게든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카루스 망토 같은 경우는 랜덤 옵션으로 한 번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망토작을 하게 되면 마치 전사나 궁수분들이 도깨비 망토에 작하는 심정으로 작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것도 회피 이카망이 나와줘야 가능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만약에 회피 이카망이 나와주면 제가 허름한 망토를 하나 갖고 있으니까 두 번의 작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아까 이카루스 퀘스트를 하는 도중에 귓속말이 왔는데 처음으로 시청자분한테 귓속말이 온 거라 신기하기도 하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또 우연히 지나가다가 시청자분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안 그래도 최근에 구독자가 백 명이 넘어서 감사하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사냥을 하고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아직 헤이 마스터가 아니라서 지금은 점프 이카망이 허름한 망토보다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점프 이카망을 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느덧 레벨 사십팔이 되었습니다. 골든모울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몇 개째 나온 것 같은 거예요. 찾아보니까 방금 단계 세 번째 골든모울이었는데 참고로 다크슬레인과 같이 오십 제 무기고 드랍률도 같습니다. 근데 드랍률이 같은 골든모울이 몇 개씩 나올 동안 슬레인은 하나도 안 나오고 있으니까 이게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십까지 다크슬레인이 나오지 않으면 제작해서 쓰는 게 계획이었습니다. 다크슬레인을 만들기 위해선 우선 스틸 슬레인을 제작해야 됩니다. 용의 가죽과 강철은 이미 있고 나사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는데 문제는 청동입니다. 서른세 개를 모아야 되는데 드랍 몬스터도 잡기 애매하고 서른세 개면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것보다도 오십까지 아무것도 못 먹은 게 좀 억울해서 그냥 나올 때까지 잡기로 했습니다. 오십일이 되었습니다. 레벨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드디어 토비가 나왔습니다.
토비가 확실히 월비나 금비보다 크기가 커서 멋있는 것 같습니다. 개수도 천 개라 거의 금비 두 통 개수입니다. 그리고 오십이가 되었습니다. 어떤 분이 오셨는데 다크슬레인을 끼셨더라고요. 부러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슬레인을 낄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